이 두 후보는 좀 경호를 최소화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.
그러니까 경호는 최소화하되 대중 접촉은 최대화하라.
아, 네.
아마 이런 전, 전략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인파가 좀 많이 몰리는 그런 이제 전통시장 위주로 많이 유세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좁은 골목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경호하는 데 좀 애를 먹어서 경찰들이 좀 상당히 좀 바짝 좀 긴장을 한 모양입니다. 이제 그래서 어, 이제 경호처에서 어, 이재명 대표도 충분히 이제 경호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에게도 경호 지원을 하고 싶다라고 이제 요청을 했는데 에, 김문수 후보 쪽에서는 괜찮다라고 이제 그 사양을 했다고 합니다.
네. 아, 그래요?
이미 충분히 경찰 경호로만으로도 훈련돼 있는 인원이기 때문에 별 문제 없다. 다소 좀 불편하고 좀 위험한 측면이 있더라도 오히려 대중과 스킨십을 더 늘려가겠다라고 이제 이런 전략을 세우고 있는 모양입니다.
네.
그래서 어, 경호 없이 비교적 가벼운 경호로 해서 활발하게 대중 접촉을 좀 늘려가고 있고요.